메롱. 오, 벗어. 메롱 벗어.
연서 만져볼 수 있겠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연서일기.
모르죠? 자, 이렇게 생긴 친구 여기 있는지 한번 찾아봐요. 이 친구는 새우예요. 새우. 자, 이 친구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물속에 있는 쓰레기, 물고기 죽은 거 이 친구가 다 먹어.
<laughs> 귀엽다.
냠냠냠냠.
진짜
두꺼비예요.
와, 잡으시려고요?
네.
연서 만져볼 수 있겠어? 뛰는 거 아니야?
맞아.
자,
자꾸 뛰어가가지고 얘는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연서 만져볼 수 있겠어?
어이구.
연서 만져볼래?
만져. 살살 만져.
손가락으로 이렇게 만져.
어때? 말랑말랑하지? 두꺼비는 뒷다리가 짧기 때문에 점프를 조금밖에 못해요.
어,
이 친구도 두꺼비예요. 두꺼비. 이 친구는 어른 두꺼비 다 컸어요. 다 큰데 이 정도고, 이 친구는 아직 아기인데 이 정도.
아, 그래요?
아, 여기는 잠자리. 잠자리 있지.
네.
다른 잠자리보다 훨씬 크죠?
네.
그래서 이름이 왕잠자리예요. 왕잠자리. 이 친구 무늬가 호랑이 같다 해서 호랑이 도롱에 사람 손에 올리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만 만져도 너무 좋아요. 귀엽지? 이쁘다 해줘, 이쁘다. 아, 이뻐. 괜찮죠, 이 친구는?
네?
친구야, 빨리 와.
얘 뭐야, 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이 친구는 만져볼게.
얘 뭐야? <laughs>
만져봐.
와, 엄청나다, 선생님, 뭐지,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개구리야?
개구리가 이빨이 있는 개구리야. 이 친구는 이빨이 있어요. 자, 이빨이 있는 개구리인데 선생님이 밥을 한번 줘볼게.
입을 안 벌려.
밥 줄 건데 이빨이 있는지 없는지 잘 봐요. 밥 있나 없나 잘 봐. 자, 밥 주니까 오지요.
개구리래요.
이빨이 있는 개구리예요. 자, 지금 가까이 와서 봐. 이빨이 있는지 봐. 가까이 와, 가까이. 이빨 봐, 이빨. 우, 봤어요? 이빨 있나요?
네.
있지요. 이 친구는 이빨이 있는 버젯프록이라는 개구리예요. 개구리.
연서일기.
이 친구들은 무당개구리라고 해요. 무당개구리. 지금 무당벌레 알아요?
무당개구리.
무당벌레? 선생님이 이 친구 배를 보여줄게요. 배.
네.
개구리 배 보여줄게. 개구리 배.
네.
보이지요?
네.
개구리. 어이구. 친구 만져볼래? 독 있어. 독 있는데 만져봐도 돼?
아프죠? 자, 이 친구는 독이 있어서 만지면 안 되고, 여기 색깔이 다른 개구리가 있어요. 색깔 다른 개구리.
오, 왜 이렇게 많아? 깜짝이야.
색깔 다른 개구리 보여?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색깔 다른 개구리. 친구 아까 도롱뇽 만졌지 저기. 이 친구예요. 이 친구인데 이 친구 되게 작죠?
근데 막 공룡처럼
거기 악어 물고기. 악어 알아요 친구? 이렇게 생겼어. 자, 잘 봐. 이 친구 진짜 빨라. 먹는 거 잘 봐. 진짜 빨라. 먹는 거 잘 봐. 아, 먹기 싫나 보네.
안 줘도 될 것 같아.
대신 피라냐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어. 이렇게 친구 손 넣으면 이 친구 다 작지. 가오리구나. 그리고 이 친구 꼬리가 되게 길어. 밥 줘볼게요.
그래서 피라냐 밥 준대.
집중. 자, 이렇게 톡 떨어뜨려놔.
뭐. 오. <gasps> 저 큰 보고 준 거 아니야, 옆에?
하나도 안 아파요. 진짜. 어때? 안 아프지? 하나도 안 아파요. 자, 이제 친구 보여줄 건데 잘 봐. 몇 마리 같아요?
우와.
우와.
세 마리 같지요? 근데 이 친구는 꼬리가 머리인 척을 하는 애예요. Fat-tail gecko란 친구예요. 두 마리.
이 두 마리래, 그죠?
자, 봐봐. 이거 머리 같지? 이게 머리예요. 이게 머리야.
저게 머리래.
신기하지요?
꼬리래, 옆에 있는 거. 와, 귀엽다. 진짜 만져봐도 된대.
연선이 안 봐?
어때?
바로 꺼놨잖아.
나 이것 봐.
이 친구 메롱한다. 메롱,
응. 예쁘게 생겼다.
메롱, 메롱, 메롱. 왜 메롱 안 해? 메롱 봤어요? 메롱 한다? 메롱, 메롱 봤어?
메롱한다.
아싸?
자, 손에 올려보고 싶은 사람.
아, 귀여워.
메롱. 오, 봤어?
엄마 해볼래?
메롱했어. 봤어?
엄마 손에.
메롱. 자, 친구 해볼래?
동생 봐봐. 잡았어.
메롱 한다니까? 메롱.
무서운 애 아니래. 신나다.
착해요. 봐봐.
와, 겁이 없네. 동생은.
메롱한다, 메롱.
착하지요.
그럼 엄마 손에 또 올려볼까?
친구는 fat-tail gecko라고 해요. Fat-tail gecko.
이렇게. 동생 다 하네, 엄마 손에.
자, 해보자. 많이 봤죠, 이 전갈은? 중국에 가면 TV로도 볼 수 있어요. 이름이 Asian forest 전갈이라고 해요. 전갈. 집중. 친구도 가까이 와. 진짜 천천히.
왜요?
안 보여.
여기 있잖아. 돌 바로 옆에.
아, 있네.
여기는 색깔 바꿀 수 있는 그린 이글이라는 여기는 피카츄도 살고 있어요. 피카츄. 피카츄 건데 집에 가서 잘 수 있겠어요? 노란색으로 염색하면 피카츄랑 똑같아요. 자, 저기는 캥거루 무리가 있어요. 캥거루. 거북이 빠빠. 자, 얼마나 센지 잘 봐요. 이 친구는 다 크면 400kg의 힘을 낸다고 해요. 이건 힘이 진짜요. 이름이 늑대거북이에요. 늑대거북. 자, 넘어가 봅시다. 목이 너무 길어서 슬퍼. 목이 길어서 목을 옆으로 넣어야 돼요. 목이 너무 길어서 목을 옆으로 넣어야 돼요. 여기 친구 턱수염이 있죠? 턱수염.
하얀
맞아요. 이 친구도 밥 한번 줘볼게요. 빨리 따라와요.
우와, 봤어? 반 잘라 먹었어.
못 먹어요. 어찌할지를 몰라요, 이 친구들이. 아직도 있지? 갖고 있지? 아직도. 아직도 갖고 있지? 물로 가면 똑똑한 친구고.
물로 들어가서 먹어요.
물로 근데 아마 못 가고 뱉을 거야. 못 먹어요, 얘. 물 안에 넣어주면 이제 먹어요.
못 먹었다.
못 먹지요.
혀가 없어가지고.
혀가 없어서 먹기가 힘들어요, 이 친구들. 못 먹지요.
안 내려가네.
할 수 있다.
어, 제가 먹었어. 어떡해.
어이구.
옆에가 뭐.
얘.
어, 또 제가.
어이구, 잘 먹는다, 그지? 잘 먹지요. 이 친구는 가정용 거북이로 많이 키우는 니바푸터, 페니실리푸터.
두 마리 잡아봐.
엄마
두 마리 잡을 수 있겠어?
잡아.
<gasps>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말 잡았어.
아니, 넣으면 돼.
우와.
자, 뜰채는
토끼야. 토끼야, 이거 먹어.
그건 뭐 먹는 건데?
토끼 말고 다른 애 먹이자, 이제.
손 조심해서 손 조심. 손 물 수 있대.
손가락 대면 안 돼, 알았지? 큰 애들은 손가락.